제1장 삶의 허무에 대하여. 영원히 채워지지 않는 욕망이 나를 괴롭히지 않도록 별로 유익하지 않은 일에 두려움도 희망도 갖지 말라. 휴식 없이 항상 움직이는 삶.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사라져가고 있는 현재 이외에는 발을 디딜 토대가 없다. 그것은 본질적으로 쉬지 않는 운동을 하는 형식으로 있을 뿐 우리가 항상 추구하는 안정을 얻을 가능성은 없다. 그것은 산길을 뛰어내려오는 사람의 걸음과 같다. 급히 멈추려고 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으므로 계속 달려 다리의 균형을 계속 유지하는 수밖에 없다. 그것은 손가락 끝으로 균형을 잡고 있는 막대기와 마찬가지고 계속 회전하는 것을 그만두는 날에는 곧장 태양 속으로 떨어져 버리는 유성과 같은 것이다. 그러므로 휴식 없이 항상 움직이는 것이 삶의 유형이다. 이처럼 세상에는 어떤 종류의 안정이나 지속적인 상태가 불가능하고 모든 것이 쉬지 않고 선회하며 변화하고 있다. 모든 것이 빠르게 움직이고 질주하며 끊임없이 나아가고 움직이면서 줄 위에서 균형을 유지함으로 행복이라는 것을 절대로 생각할 수 없다. 플라톤이 말하는 부단히 생성할 뿐 결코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는 행복이 깃들 수 없다. 한마디로 행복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고 누구나 자기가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향해 일생 동안 노력하지만 행복을 얻는 경우는 드물다. 행복을 얻는다 해도 환멸만 맛볼 뿐이다. 대개는 모든 사람이 결국 난파당해 돛대도 꺾인 채 항구로 들어오게 마련이다. 그렇다면 지속이 없는 현재로 이루어진 삶이 이제 막판에 도달한 순간에는 행복했던가 불행했던가 하는 것은 별 차이가 없다. 그러면서도 인간과 동물의 세계에 있어서 식욕과 성욕이라는 두 개의 단순한 원동력과 거기에 약간 곁들인 권태에 의해 그토록 다양하고도 쉼없이 움직이며 살아가는 것은 참으로 놀랄만한 일이다. 가장 큰 고민. 우리 인생의 온갖 장면은 거친 모자이크 그림과 같아서 가까이에 있으면 아무런 인상도 주지 않는다. 그것은 멀리서 바라보아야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다. 그 때문에 열망하던 것을 얻으면 그것이 공허한 것임을 알게 될 뿐인데도 우리는 끈질기게 더 좋은 것을 기대하며 살고 있다. 때로는 지나간 것을 후회하는 심정으로 그리워하기도 한다. 그러나 현재 있는 것에 대해서는 다만 일시적인 것으로 여겨 목적에 이르는 길 가운데 있는 보잘것없는 것으로 취급한다. 그런 까닭에 대부분의 사람은 인생의 끝무렵에 이르러 자기가 일생 동안 임시적인 생활을 해왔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된다.
그리고 그다지 존중하지도 즐기지도 않고 그냥 지나쳐 보낸 것이 사실은 자기의 생명이었으며 자기가 바라고 소망하며 살아온 바로 그 인생임을 깨닫고 놀라워한다. 이렇듯 인간의 인생 행로는 대체로 희망에 우롱당한 끝에 죽음을 껴안고 춤추게 되어 있다. 그런데 인간의 의지는 지칠 줄 모르고 하나가 채워지면 또다시 새로운 소망이 생기므로 그 욕구는 채워지지 않은 채 무한히 계속된다. 그 이유는 의지라는 것은 만물을 그 지배하에 두고 있는 세계의 주인이라서 부분이 아니라 무한한 전체에 의해서만 만족하기 때문이다. 반면 세계의 주인인 이 의지도 개체의 현상 속에서는 제대로 힘을 발휘하지 못해 대부분 개체를 유지하는 정도에 그치는 것을 감안하면 우리는 동정하지 않을 수 없다. 여기에 개체의 가장 큰 고민이 있고 그 때문에 비탄에 빠진다. 삶 자체가 너무나 큰 모순이다. 우리는 고뇌와 불행을 겪으면 살려는 의지 자체가 얼마나 모순인가를 깨닫게 된다. 그리고 살려는 의지에서 나오는 온갖 노력이 얼마나 공허한 것임을 분명하게 인식하게 된다. 국왕이나 명성이 높은 영웅과 같이 남들이 겪지 못한 고통을 당하면서 기구한 생애를 보낸 사람들이 강한 욕망을 보이며 풍파 많은 세월을 보낸 후 어느 날 갑자기 번뇌에서 해탈하고 깨달아 세상을 등지고 산속으로 들어가 작가나 수도자나 은둔자가 되는 것은 그 때문이다. 예를 들면 레이몬드 루레에 관한 이야기가 그것이다. 그는 어느 날 오랫동안 연모해온 한 아름다운 여인으로부터 마침내 만나자는 말을 듣고 미칠 듯이 기뻐하며 그녀의 방에 뛰어 들어갔다. 그러나 그녀는 웃옷을 벗고 보기 흉한 종양으로 덧난 가슴을 그에게 보여주었다. 그는 마치 지옥이라도 본 듯 곧 마음을 돌려 왕궁을 등지고 거친 황야에서 고독과 고행으로 일생을 마쳤다. 그들은 왜 그렇게 사는가? 그들은 불가항력적인 욕망의 노예적 삶을 극복하고 초월해서 마음의 평온을 얻었으며 깊은 안식, 흔들리지 않는 확신, 영적인 행복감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생존의지에 얽매여 사는 사람은 허망한 욕망을 삶의 보람으로 삼고 있으나 생존의지의 구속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얼굴에도 그 마음이 나타나 있다. 권태에 대하여. 인간의 삶은 일종의 착오임에 틀림없다. 그것은 다음과 같은 간단한 고찰에서 명백하게 알 수 있다.
인간은 욕망 덩어리이지만 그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은 매우 어렵다. 그 만족에 의해 주어지는 대가란 것도 고작해야 고통이 사라진 상태에 불과하다. 또한 고통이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순간 인간은 권태에 사로잡힐 뿐이다. 이 권태야말로 생존 그 자체는 아무런 가치도 없다는 것을 증명한다. 권태란 사실 생존에 대해 공허함을 느끼는 것이다. 다시 말해 우리의 존재와 생존이란 생명을 갈망하는 것에 그 본질이 있는데 생명 그 자체의 적극적 가치와 실질적 내용이 있다면 권태란 있을 수 없고 단순한 삶만으로도 우리는 충만하고 만족할 것이 틀림없다. 그런데 우리가 생존의 기쁨을 발견할 때는 무엇을 얻으려고 노력할 때 또는 순전히 지적인 일을 하고 있을 때이다. 이를 위해 분투하고 노력하고 있을 때에는 장애물이 중간에 있어도 우리가 얻으려고 노력하는 목표물이 우리를 충족시킬 것으로 생각한다. 하지만 그것이 충족된 후에는 그러한 착각이 사라진다. 그렇지만 순수하고 지적인 일을 하고 있을 때에는 우리는 특별석의 관객처럼 외부에서 바라보기 위해 삶에서 벗어나 있다. 심지어 감각적인 향락까지도 끊임없이 추구하는데 그 본질이 있고 그 목표에 도달하자마자 곧 멈추고 만다. 그러면 우리가 추구하던 이 두 가지 중 그 어느 쪽에도 몰두하지 않고 생존 그 자체를 되돌아보자마자 그 생존에 아무런 내용이 없어서 허망함을 확인하게 된다. 그것이 바로 권태이다. 우리 마음속에 깃든 무언가 기적적이고 이상한 것을 찾는 어쩔 수 없는 욕구로 볼 때 우리가 사물에 매우 지루하고 자연스러운 운행 질서에 염증을 느껴 그것이 중단되기를 얼마나 바라는지 알 수 있다. 권력자들이 화려한 잔치를 벌이며 누리는 호사스러운 영화도 결국은 우리 생존의 본질적인 비참함을 모면하려고 하는 헛된 짓일 뿐이다. 현재 속에서 완전히 행복하다고 느낀 사람은 아직 아무도 없었다. 만약 있었다면 술에 취한 사람일 것이다. 제2장 고뇌에 대하여. 우리가 겪는 고뇌의 적지 않은 부분은 시간 때문이다. 시간은 우리를 몰아대며 숨 돌릴 틈도 없게 만들고 우리 뒤에 교도관처럼 회초리를 들고 감시한다. 시간은 권태에 사로잡힌 사람에게만 고통을 안겨주는 것이 아니다. 불행에도 규칙이 있다.
만일 고뇌가 인생에 가깝고도 직접적인 목적이 아니라면 우리의 생존은 이 세상에서 그 의의를 상실하고 말 것이다. 삶의 본질적인 공경에서 생기는 끝없는 고통, 세상 어디서나 가득 찬 고통이 아무런 목적 없이 순전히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불합리하다. 고통을 느끼는 우리의 감각은 무한한 반면 즐거움을 느끼는 감각은 좁은 한계에 갇혀 있다. 개개의 불행을 따로 떼어놓고 본다면 그것은 예외로 생각되지만 일반적인 불행을 볼 때 거기에도 규칙은 있다. 즐거움과 고통을 느끼는 차이. 물은 장애물을 만나지 않는 한 소용돌이를 일으키지 않는다. 이처럼 의지대로 움직이는 모든 것에 대해서는 별로 주의하지 않고 그것을 눈치채지 못하는 것이 인간이나 동물의 본성이다. 우리는 의지에 따라 진행되었을 때가 아니라 어떤 장애물에 부딪혔을 때 그런 사실을 알아차린다. 반면에 우리의 의지에 반하는 것, 그 의지를 가로막고 그것에 맞서는 모든 것, 즉 불쾌하고 고통스러운 것을 우리는 즉각적으로 뚜렷하게 느낀다. 우리는 몸 전체가 건강할 때는 몸에 대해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지만 신발이 작아 발을 재오든가 하면 금방 작은 부위에 고통을 느낀다. 그처럼 우리는 자기가 하는 일이 순조롭게 잘 되어가는 것은 생각지 않으면서 나를 성가시게 하는 사소하고 자질구레한 일만 신경을 쓴다. 그 이유는 쾌감과 행복은 우리에게 소극적인 성격을 띠지만 고통은 적극적인 성격을 띠기 때문이다. 우리에게 해롭고 악한 것만이 그대로 생생하게 느껴진다. 그러므로 이런 것만이 적극성을 띠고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 이와 달리 모든 행복한 것과 온갖 만족은 소극적인 역할밖에 하지 못한다. 오직 하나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이제까지 느껴온 고통을 지워버리는 순간적인 작용을 하는데 그친다. 우리의 즐거움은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못하고 반대로 고통은 우리의 예상보다 더욱 큰 아픔을 준다. 흔히 세상 사람들은 쾌락이 고통을 능가하거나 적어도 쾌락과 고통은 서로 균등하게 조화되어 있다고 말한다. 이 주장이 옳은지 그른지 분명히 알고 싶다면 다른 동물을 잡아먹는 동물의 쾌감과 잡아먹히는 동물의 고통을 비교해보라. 끊임없는 투쟁. 불행과 고통을 겪을 때 우리에게 가장 효과적인 위안은 우리보다 더 비참한 자들을 바라보는 것이다. 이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런데 이것이 인류 전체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 우리는 도살업자가 자기들을 고르고 있는 줄도 모르고 목장에서 뛰노는 양떼들과 같다. 질병, 박해, 빈곤, 실명, 광기, 죽음 등과 같은 액운 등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역사는 우리에게 여러 민족의 삶을 보여주는데 전쟁이나 반란 이외에는 이야기해 줄 것이 없다. 평화로운 세월은 짧은 휴식이나 막간으로 이따금 나타날 뿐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개개인의 생애도 끊임없는 투쟁의 연속이다. 곤궁이나 권태와의 투쟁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다른 사람들과의 싸움이기도 하다. 인간은 가는 곳마다 자기의 적을 발견하고 끊임없이 싸우면서 살다가 손에 무기를 쥔 채로 죽음을 맞이한다. 고뇌의 세계가 살기 알맞은 곳. 대기의 압력이 없으면 우리의 신체는 완전히 터져버릴 것이다. 이처럼 우리는 삶의 번민과 실패와 고난, 곤궁, 고약한 일이 없다면 지나친 방종으로 인해 바보 짓거리나 하며 살 것이다. 또 오만한 마음이 가득하여 비록 파멸을 모면한다 해도 방포한 행위를 하기에 이를 것이다. 따라서 인간에게는 어느 정도의 걱정과 고뇌, 고통과 고난이 필요하다. 배가 물 위에 떠서 안전하게 항해하기 위해서는 배의 바닥에 무게가 나가는 짐이 있어야 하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거의 모든 인간은 평생을 일과 노동, 모욕과 고난을 등에 지고 살도록 운명의 손에 맡겨졌다. 하지만 소원이 마음속에서 생기자마자 금방 충족된다면 대체 인생은 무엇으로 그 공백을 메울 수 있겠는가? 인간은 무엇을 소일거리 삼아 세월을 보낸단 말인가? 인류를 게으름뱅이들이 사는 낙원에 송두리째 옮겨놓는다면 어떻게 될까? 모든 것이 저절로 자라고 새가 요리된 채로 날아다니고 누구나 원하는 여성을 쉽사리 손에 넣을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 그렇게 되면 일부 사람들은 싫증이 나서 스스로 목을 메고 죽어버리고 일부는 서로를 공격하고 살해해서 지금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것보다 더 많은 고통을 맛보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인류에게는 고뇌의 세계가 살기 알맞은 곳이며 그 밖에 다른 무대나 다른 어떤 생존 방법도 적합하지 않다. 여기까지의 말은 쇼펜하우어의 인생 특강에 나오는 내용을 일부 소개하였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삶의 허무와 고뇌에 관한 조언은 다소 비관적이지만 한편으로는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삶은 언제나 쉽지 않으며 모든 것이 항상 순조롭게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쇼펜하우어의 비관적인 생각은 인간에게 더욱 강한 의지를 불어일으켜 자기 자신을 고치려고 노력하도록 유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내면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찾는다면 우리는 진정한 행복으로 나아가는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 어떤 철학자들보다 인생의 지혜들을 날카롭고 명쾌하게 조언해주는 쇼펜하우어의 강의를 더욱 자세히 느껴보고 싶다면 쇼펜하우어의 인생 특강을 정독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